직육면체와 정육면체의 전개도를 알아볼까요? 안녕하세요. 오 단원 직육면체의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. 교과서를 보며 개념을 살펴보겠습니다. 정육면체의 모서리를 잘라서 펼친 그림을 정육면체의 전개도라고 합니다. 정육면체의 전개도에서 잘린 모서리는 실선으로, 잘리지 않는 모서리는 점선으로 그립니다. 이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. 일 번 네모 안에 알맞은 말을 써넣으세요. 정육면체의 모서리를 잘라서 펼친 그림을 정육면체의 전개도라고 합니다. 잘린 모서리는 실선으로, 잘리지 않는 모서리는 점선으로 그립니다. 이 번 정육면체의 모서리를 잘라서 펼친 그림을 정육면체의 전개도라고 합니다. 아래 정육면체의 전개도를 보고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. 정육면체란 정사각형 여섯 개로 둘러싸인 도형을 뜻합니다. 우리는 그림을 통해 정육면체의 한 모서리의 길이가 삼 센티미터임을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이 정육면체의 모든 모서리의 길이는 삼 센티미터가 되므로 빈칸은 모두 삼 센티미터가 됩니다. 삼 번 다음 직육면체의 전개도에서 빠진 부분을 그려 넣어 전개도를 완성하세요. 감사하게도 전개도의 일부분이 그려져 있네요. 정육면체의 어느 부분에 해당하는지 찾아보겠습니다. 먼저 가장 넓은 부분인 이 빨간 부분을 알아볼게요. 가로가 삼 센티미터, 세로가 오 센티미터입니다. 정육면체에 보이는 부분에서는 여기에 해당됩니다. 이제 그 위에 파란 부분을 찾아보겠습니다. 가로는 삼 센티미터, 세로는 이 센티미터입니다. 직육면체에서 찾아보자면 여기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. 그 아래 파란 부분도 찾아봅시다. 마찬가지로 가로 삼 센티미터, 세로 이 센티미터입니다. 직육면체에서는 여기 왼쪽 부분이 되겠습니다.
마지막 오른쪽에 초록색 부분을 찾아보겠습니다. 가로는 이 센티미터, 세로는 오 센티미터입니다. 빨간색과 연결된 이 부분은 바로 이쪽 앞판 부분이 되겠습니다. 전개도에 그려진 부분만 보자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. 자, 그럼 비어있는 부분은 바닥의 빨간 부분과 뒤편의 초록 부분이 되겠죠? 이 두 부분을 전개도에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빨간 부분을 그려보겠습니다. 위편의 빨간 부분과 합동이기 때문에 왼쪽을 보고 그대로 그려주면 됩니다. 또 초록 부분도 이와 같이 그릴 수 있습니다. 앞편의 초록 부분과 합동이기 때문에 왼쪽의 초록 부분을 보고 그대로 그려주면 됩니다. 이렇게 직육면체의 전개도를 완성해 보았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평균을 알아볼까요? 라는 수업을 해보겠습니다. 모두 수고하셨습니다.